안녕하세요. 직장인 아빠 왔습니다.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더뉴그랜저 목베개 앞자리에 달기입니다. 어, 이거는 제가 더뉴그랜저를 구매했을 때 뒷자리 목베개라고 해서 쿠션을 준 건데요. 뒤에다 달자니 뭐 사용할 데가 없고 또 가만히 두자니 또 아까워서 이 두 목베개를 앞자리 운전석 하나 그리고 조수석에 하나 이렇게 설치를 하려고 지금 어, 가져왔는데요. 이 두 목베개가 후석에는 어, 그냥 바로 안착이 되는데 운전석과 조수석에서는 뒤에 있는 찍찍이가 짧기 때문에 안착이 안 됩니다. 그래서 별도로 어, 십오 센티미터, 그러니까 폭이 십 센티미터 곱하기 사십, 그러니까 길이가 사십이죠. 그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. 하나는 반들반들한 붙이는 것이고요. 하나는 찍찍이입니다. 그래서 이 두 개를 같이 붙여가지고 어, 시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또 준비한 게 이 베이지 티셔츠인데요. 이 찍찍이랑 보들보들이가 뒤에 이 노란색 테이프 보이시죠? 이 노란색을 떼내면 뒤에가 찐득입니다. 부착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마감을 이쁘게 하려고 이렇게 티셔츠, 베이지 티셔츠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. 이걸 한번 시공을 지금 바로 한번 해볼게요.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면이 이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위에다 붙이고 이걸 아래에다 붙이고 그렇게 해서 연장을 한 다음에 이렇게 찍찍이를 붙이는 식으로 만들 거예요. 여기 보니까요, 본드가 바늘 구멍에 이렇게, 이렇게 지금 찐득이가 여기 이렇게 올라와서 바늘로는 안 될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붙어요. 어차피 여기 안에는 안 보이기 때문에 어, 붙습니다. 대박 대박.
어, 괜찮은 것 같은데요? 괜찮죠? 일단 이렇게 만들었고 한번 내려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달아볼게요. 오, 괜찮습니다. 어, 느낌이 상당히 좋아요. 어, 여러분들도 뒤에 있는 쿠션을 앞으로 가지고 와서 이렇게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까지 직장인 아빠였고요. 다음 영상엔 좀 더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